자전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요거를. 좋습니다.
좋았어!
근데 아까보다 덜 덥지?
아, 안 덥죠? 야, 대충 보이지, 지금 이렇게.
보인다니까 하지 말라고. 야, 이런 짤에다 모자이크 처리해라.
여러분, 저희 로드 컨텐츠 조회수 얼마 나오는지 아십니까?
네. 얼마 나왔습니까, 진짜? 나 얼마 전에 봤을 때 72만, 3만 원 봤거든요?
최근까지 보셨네요.
네, 아, 싫어를 그렇게 누르고 있는데.
<laughs> 저희 로드 컨텐츠 지금 80만입니다.
네. 아, 지금 그러면 이거 손문선넘네에서 최고의 조회수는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최고의 조회수 거의 그 라인이에요.
오. 최고 높은 게 몇 만이에요?
최고가 지금 88만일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60만에서 이제 멈췄는데 갑자기 어느 날 보니까 또 80만이 돼 있는 거예요.
네. 도대체 하루에 몇 번을 보는 겁니까?
한동안 안 봤는데 갑자기 최근에 보니까 80만이 돼 있길래 아, 이게 후속 주자들이 많이 본다.
한동안 안 봤어요, 본인은? 네. 아, 진짜. 아니, 나 이거 정말 놀라운 거는 자덕분들의 댓글이 엄청 많았어요.
꽤 많아요. 꽤 많더라고요.
맞아요.
자전거가 왜 저렇게 크냐? 저걸 왜 저걸 태웠냐?
그리고 그 와중에 너무 정확한 사람 5cm가 높다.
오, 뭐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laughs> 막 치수를 얘기하고 막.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옆에 계신 분이 여기 프로님이신데 자기.
누가 저 소개 좀 해주시죠 오늘.
네.
네, 전 여기 방배동에서 이 사이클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전 리우 올림픽 국가대표 서준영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원사이클 대표님과 여기 위아이스에 있는 우리 차장님께서 또 영상을 또 봐주시고선 자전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아, 네.
요거를. 아, 우리가 뭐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근데 모르니까 한번 살짝 이렇게 비유해 줄 수 있어요? 위아이스가 어느 정도의 레벨인지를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 라인에서다.
어떻게 이거 제네시스 라인 아니겠습니까?
어느 정도? 네? 아, 진짜?
제네시스 라인. 예.
아!
근데 그거는 진짜 내가 자전거를 맞습니까 아닙니까? 여기다 물어보는 게 더 맞겠네. 내가 뭘 알아.
맞아.
네, 이제 타실 자전거는 지금 현재 국가대표들이 경기에 참여할 때 타는 자전거고, 모든 기술이 집약된 그 카본의 기술이 이 자전거에 다 들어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 저거를 또 저의 몸에 맞게, 키에 이런 거에 맞게 커스텀을 제작을 해야 된대요.
네.
그래서 오늘 그걸 하러 왔습니다.
맞습니다. 피팅을 해야 됩니다.
아, 전문 용어로 커스텀이 아니군요.
피팅입니다.
피팅이군요.
피팅, 피팅. 그 피팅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맞죠?
네, 뼈 망가져요. 진짜 뼈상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그리고 골반도 틀어지고 몇 가지 들고 내 힘을 다 못 써.
그래서 이렇게 아예 처음에 시작할 때 제대로 몸에 맞춰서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어떻게 가볼까요? 피팅하러?
네, 이제 한번 피팅 해보시죠.
너무 좋다.
네.
난 못 가겠어. 약이 올라서.
너무 좋다. 전 갑니다. <laughs> 갑니다. 저기서 딱 멀리서 보는데 아, 너무 예뻐.
광이 나죠?
너무 부러워요.
이건 룬 하이퍼라는 휠인데요. 이 브랜드에서 가장 좋은 휠이고, 뭐 이렇게 줄을 당겨서 변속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버튼만 누르면 되는 전동 변속기.
아, 저 죄송한데 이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토탈 가격이 대략 어느 정도인지 살짝 저한테만.
아, 차장님, 이거.
아, 진짜?
네.
아, 얘가 그런 거 전문입니다. 얘가 따라가. 휠까지 해갖고, 예, 추정하면.
일단 추정. 오픈하지 말고 저한테만 얘기해 주세요.
지금 예상하는 게
뭐라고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너무 비싼 거 안 한다며.
개발의 편자가 됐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깝고, 너무
네.
아니 진짜 처음부터 그러면 안 된다고 적당한 걸로 한다며.
아까워요. 그러면 내 말이 그 말이었는데 정말 자전거 한 번 탔을 뿐인데 비 오는 날, 너 이제부터 비 오는 날만 타는 거 어때요?
어떻게. <laughs> 죄송한데 뭐 해야 돼요, 저?
이제 대회까지 나가셔야 됩니다, 이제.
<laughs> 어떻게.
<laughs> 네.
<laughs> 망했다.
네, 요 휠이 왔고 지금 이제 모든 게 이제 세팅이 돼 있잖아요.
와, 네.
한번 올라가서 한번 타보실까요? 올라가실 때는 지금은 조금 워밍업 느낌으로 조금 한번 타보실게요.
일단요.
뒤를 잡아주셔야 돼요.
아, 뒤에를 이렇게요?
그렇죠. 네.
그럼 얘는 언제 잡아요?
한 손가락만 이렇게.
아, 한 손가락만.
그렇죠. 네. 네. 자전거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그쵸?
네.
얘가 그게 있다니까요. 처음 탔는데 자전거가 잘 어울려.
오, 근데 다리가 생각보다 많이 기시네요.
길어요.
네.
잘라!
이제 내려가도 되나요?
네, 내려오셔도 됩니다. 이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다리가 너무 길어서 <laughs> 안 된대.
뭐야, 씨.
<laughs>
별안간. 자, 이제 세팅이 들어갈 겁니다. 요거를.
그거 뭐예요?
너무 앞으로 나가지도 않고 너무 뒤로 나가지도 않고.
아, 되게 복잡하고 정교하다. <laughs>
정말 디테일하게 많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제 피팅하면서 계속 탔더니 좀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이제 안 무섭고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조금씩 변화를 하니까는 몸에 그게 느껴졌습니까? 어떻습니까?
조금 더, 그러니까 계속 조금씩 편해지더라고요.
몸이. 어디 뭐 다른 거 해볼 게 있나요? 이 친구 평로를 한번 밟아.
오늘 그래 여기까지 오셨는데 여기 롤러 한번 도전해 보실까요? 네.
아.
선수들도 연습하고 지금 저희 회원분들도 타고 계시는데,
네, 그러니까. 이렇게 타면.
진짜 이거 한 번에 성공하시면 운동신경이 진짜 좋으신 거예요.
아, 안 되는구나.
자, 엉덩이 발통 안고.
얘를.
자, 아까보다 좀 페달질이 편해졌죠?
네.
편해졌죠? 자, 너 와, 여기 지금 손 봐봐. 손에 너 지금 이거 너무 꽉 잡았는데.
아니, 근데 왜 그러냐면은 넘어지려고 하니까.
네. 아, 자, 페달질 좀 더 해주세요. 오, 지금 어때요?
근데 거울을 보셔야 돼요.
네, 너가 고개를 들어야 돼요.
그래서 얼굴하고 이 몸하고 안장하고 이렇게 일자가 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아.
잘했고요. 얘 손이 손가락이
와.
네.
지금
아.
핏줄이.
핏줄이 다 터지려고 그런다.
팔벌리면 팔을 떨고
네.
너무나.
계셔요.
와. 아, 근데 오늘 안에 안 될 것 같아요.
아, 한 번만 더 해보고, 한 번만 더 해보고 말자, 그러면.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거울 보세요, 거울.
멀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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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너의 그 옛날에 살았던 과거를 한번 봐봐. 헛웃음이 나지? 너 발에 달렸어. 네 페달질에 나.
근데 아까 이렇게 숙인 거보다 좀 일어나니까 조금 낫긴 한데.
응. 근데 아까는 내가 짧은 시간이지만은 조금 안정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네, 조금 더 이렇게 뒤쪽으로 힘을 주시니까
네.
좀 안정적으로 보였었거든?
괜찮았어요. 이게 하루 만에 성공하기는 쉽지 않고요.
아, 그래요?
네, 잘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세상에 쉬운 건 하나도 없구나.
알겠습니다. 이제 나중에는 요거를 재관둥이나 또 여기에서 또 라이딩을 할 거예요.
언제 할 거예요? 정해요, 빨리.
뭐 지금 핸드폰이 없으니까 뭐 지금 그 스케줄을 정해서 우리 대표님에게도 또 이쪽으로 오고 기타 등등 만들어 갖고.
네.
너 어떻게 가져가는지 모르지?
그래요? 아, 차를 넣을 수 있나, 얘를?
네, 넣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뒤로, 뒷좌석으로요?
네, 이렇게 들어. 네, 이렇게.
아, 되네.
아, 다,
네, 이렇게 하고, 네, 뺄 때는 그대로 그냥 핸들 돌리셔서 천천히 빼시면 돼요.
네.
네, 뭐 안 되면 누구 불러서 좀 <laughs> 도와달라고.
아,
왼손으로 핸들을 잡고 오른손으로 차체를, 제가 한번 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 <laughs> 이대로 영원히 모셔둘 가능성이 <laughs> 많이 높기 때문에 재관 오빠랑 날짜를 맞춰가지고 한번 라이딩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그때까지 그대로 있는 거죠.
아니, 집에 가서 try 한번 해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83만 조회수의 전설의 그 장소에 오늘 얘를 첫 개시하는 날입니다.
뭐 맞습니다.
너무 너무 기대가 돼요.
일단 오늘은 한 천호동까지를 가보도록 하는데 여기서 한 어느 정도 걸리냐? 한 15km 걸리나?
일단 그래도 이제 새 자전거니까 한번 간지 한번 보실래요?
그러니까 한번 돌아봐. 여기 한번 타고선.
한번 돌아볼까요?
한번 타고 한번 돌아봐요.
아니, 이게 또 나한테 맞춘 거라 그런지 그때 그거랑 느낌이 다르다.
그런지. 아, 완전 다르죠. 오, 야, 잘한다.
좋아요. 내리는 건 맘대로 내려도 되죠? 그냥 이렇게.
자, 내리고 찍고, 그렇죠.
그죠?
네, 좋습니다.
좋았어! 가보자고!
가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아니, 맞춰!
싫어!
자, 하나, 둘, 셋, 출발!
이런. 출발! 출발. 아, 이런 거 참.
우리는 어떻게 날짜를 잡으면 폭우 아닌 폭염이야?
근데 어쩔 수 없잖아. 근데 아까보다 덜 덥지?
아, 안 덥죠?
첫 라이딩이시잖아요.
아니, 네.
어떠세요, 자전거?
아, 자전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뭔가 딱 체감되는 게 있으신가요, 혹시?
아니, 일단 뭐, 이 페달질을 얼마 하지 않는데, <laughs> 자기 혼자 달려나가는 이거는 뭐,
맞지?
다리가 일단 안 아픈데? <laughs>
자, 현재 속도 20km고요.
아, 이게 벌써 20이야?
예.
빠르네.
근데 20인데 갈만하죠?
갈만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아도 바꿀 줄 알았어요. 이제 또 반대로 기아를 다시 올리세요.
네.
약간 언덕이죠, 그때는?
네.
더, 더.
아, 어차피 내려갈 거야, 이제.
아이씨, 그냥.
<laughs>
아이씨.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선을 조금만 멀리 봅시다. 자, 이제 여기 언덕인데 올라가 볼게요. 자, 지금은 이제 전동 구동계니까 한 번에 여러 단씩 쫙 하면 확 바뀔 수 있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그렇구나.
짱이죠? 왜? 아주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저 손문선 알죠? 술 먹는 애 맨날 <laughs> 토하고. 손문선넘네 구독 좋아요. 내가 지금 왜 얘네 채널 홍보하는 거야?
여기 통과하고 갈게요.
그래.
아, 여긴가요?
여기 자전거 골목.
아, 그렇구나.
이 더위를 이끌고 오늘 저희는 여기 벨로파크에 있는 천호동에 왔습니다.
네.
어땠는지.
저는
이제 우리 다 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 15km 탔습니다.
네.
뭐 자전거 타는 사람들한테 뭐 얼마 아니지.
15는 사실 저도 그렇게 먼 거리라고 생각 안 하는데, 근데 하나도 안 힘들었어, 진짜.
까불긴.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거 안 힘든 게 보이더라고.
그지? 진짜 약간 날듯이 가볍게 왔어요. 그리고 저 말고 많은 분들이 질문해 줬던 거 중에 하나가 이제 기회가 됐으니까 질문 한번 드릴게요. 자전거 타는 남자들은 왜 다 뚱뚱한가요? 라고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얘랑 나랑 이 모양 이 꼴이라서. 아니고 저 밖에는 멀쩡한 애들 많아요. 예.
그 질문이 많았거든요.
아, 그래, 그거야?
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도 처먹어서.
먹는 양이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저는 요 근래 자전거를 안 탑니다. 자전거로 미국 갔다 오고. 이거 벌려?
<laughs>
벌려? 나 벌려? 어떻게 편집하려고 그래?
너무, 너무 보기 싫을 텐데.
그러니까 나 이거 다 생각, 이게 바로 프로 방송인이에요. 다 준비하고 다 꽉 묶고 있습니다. 꽉 묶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어떤 댓글이 또 있었습니까?
자, 어쨌든 아니, 로드를 배운다면서 지금 하나도 모르는 권재관한테 배우냐고.
아, 나 봤어, 봤어.
내가 왜 몰라 자전거를.
아니, 그러니까 오빠가 자전거 타는 걸 모르는 거야.
바퀴 두 개지, 핸들도 있지, 안장 있지, 물통 있지.
배달 있지.
나 자전거 몇 대가 있는데 지금 내가 집에. 어?
아, 그거 있었어요. 복장에 대한 거.
네.
꼭 저렇게 입어야 되냐.
아, 이게 정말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자전거 옷은 타이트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바람과의 싸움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건 확실해요. 이거 사람들이 이거 보고 이제 이상하지 않냐 이랬는데 이거 없이는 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요거를 해도 아픈 거 맞잖아.
맞아요.
근데 요게 계속 탐으로써 덜 아파지는 겁니다.
그럼 좀 패드가 제일 좋은 브랜드.
여기 사장님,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 그 옷 한번 좀 물어보십시다 한번. 네.
자, 저희는 그래서 이제 천호동까지 자전거를 타고 왔고, 저의 이 처음에 복장을 협찬해주신 벨로파크하우스라는 샵에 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입은 브랜드도 보이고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오늘 온 김에 옷을 하나를 더 살까 생각 중이거든요.
오늘 정말 잘 오신 게 신상이 들어왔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같은 브랜드 신상이 들어왔는데
사장님 그럼 한번 추천해 주시죠. 요즘 제일 핫한 컬러랑.
여기가 이제 이번에 나온 신상이에요.
아, 근데 밑에를 저는 검정으로 한번 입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가도 괜찮아요.
그래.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요즘엔 로고가 이렇게 조금 크게 박혀 있는 게 조금 트렌드도 하고.
네.
응.
손문선이라고 바뀐 건 없죠?
박아드릴까요?
아니. 아, 한번 해볼래요?
<laughs>
이렇게 좀 차분한 느낌으로.
네.
봐봐.
완전하게 톤 다운이 돼서.
괜찮네.
왜냐면 전 그리고 운동복은 거의 블랙이거든요, 사실.
네.
요거.
잘 오셨어요.
딱 그런 거.
나를 진짜 잘 오셨어요.
진짜 잘 왔네.
네. 약간 수영복 같은 느낌이.
이거 되게 웃긴 얘기 해줄까? <laughs> 처음에 이제 이것만 입잖아? 그럼 이제 보랏. <laughs> 너네 보랏 알아? 보랏?
알아, 난.
<laughs> 보랏 알지? 아, 이거 한번 보여줄까?
탈인가 어디.
보여줘도 될까? 네? 보여줘도 될까? 안에 것만 입고도 타?
하는 경우는 있죠.
닫어!
<laughs> 야, 대충 보이지 지금 이렇게.
보인다니까 하지 말라고. 아, 미친 것 같아.
아, 입을 때마다 아직.
왜 그래, 저.
아니, 나 모르니까.
진짜. 이걸 왜 자꾸 내려, 이거를? 도대체? 남자가 3명 있는데, 거기 카메라가 있는데, 거기서.
누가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런 짤에 나 모자이크 처리해라. 이런 거 나오기 싫다, 진짜.
이너를 입고 멜빵을 이너
밖으로 해요?
밖으로.
밖으로 입는 거예요.
아.
방금 반대로 입은 거였어요?
오, 나는, 어.
네. 이너를 입고 멜빵을 입는 이너 멜빵.
그쵸, 그쵸.
아.
여기서 이너를 바꿔서
밖에 입어봐.
아, 그렇게, 그렇게.
이게 잘못된 거를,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찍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였어? 아니, 너무 충격적인데?
나도 너무 충격적이다.
일단 이게 내가 이너를 밖에 입어가지고 이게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아, 그래, 제대로 됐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입었나 보다. 이렇게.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와야 된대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거를 요 안에 이너를 이 바깥으로 입은 거죠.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다음엔 좀 멀리 갈 거니까 그때 조금 예쁜 또 의상을 입고, 예, 평상시에는 요런 걸로 한번 가고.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온 김에 또 flex 한번 하고. <laughs> 요런 재미에 또 타는 거거든요. 네. <laughs>
끼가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키가 많이 늘었어.
야, 예전에 안 그랬거든, 얘 진짜. 목석 같은 애였는데 아주 사람 버려놨더라고, 아주 그냥.
맞아요, 맞아요. 나 유튜브하고 많이 변했어요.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말 사이즈 있으면 문제 있거나 연락 주시면.
네, 우리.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얘가 혹시 좀 입다가 이렇게 교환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빡!
네?
빡.
그거 좀 양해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냥 경찰에 신고해 주신 걸로 마무리해 주시고. 네.
네, 저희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안녕.
안녕.
간다, 갑니다.
선넘이들 안녕.